다양한 동국인을 만나기 위해 동국대 곳곳을 누비는 동국앤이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동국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나연입니다. 오늘 만나볼 동국인은 동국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출신으로 현재 YG PLUS 광고사업유닛 광고사업 3셀의 팀장님이신 어기용 동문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2005학년도에 이제 입학해서 신문방송학과 그리고 북한학과 복수 전공을 하고 2008년도에 졸업을 한 어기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듣자니 2007년 동국대 목멱가요제도 참가하셨더라고요. <laughs> 또 북한학과 복수전공도 하시고 사회과학부 역사기행 소모임 징검다리 활동도 하시고 또 ROTC 복무도 하시고 또 복무 중 대대장 후보생 역임, 공보 정원장교를 맡는 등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셨는데 이렇게 바쁘게 활동하셨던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을까요?
지금 말씀 주셨던 목멱가요제는 국제통상학과 ROTC 동기하고 같이 다이나믹 듀오의 노래를 갖고 이제 랩을 멋지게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무대 위에서 뭔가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었어 갖고, 이번 인터뷰를 앞두고 어기용, 동국대, 목멱가요제 이렇게 키워드를 치니까는 아직까지도 살아있다는 게 조금 쑥스럽기도 했고, 이번은 아무래도 좀 ROTC를 하면서 군대라는 거를 좀 그냥 일반 병사가 아닌 좀 장교로서 리더십을 좀 기르고자 시작했던 건데, 대학 생활을 군대와 같이 좀 훈련받고 했던 기억이 좀 자랑스럽고 아직까지도 생생히 좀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네.
사회과학부 안에 당시에 그 징검다리라고 해갖고 역사기행 소모임이 있었는데, 대한민국 내에 숨겨진 역사 유적지나 뭐 그런 곳들을 찾아가갖고 여기에 여러 가지 유래에 대해서도 서로 조사해 온 거를 나누면서 좀 뜻깊은 좀 유익한 시간이 됐었던 것 같아요.
현재 YG PLUS 광고사업유닛 광고사업 3셀의 팀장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잘 모르시는 학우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담당하고 계신 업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YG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자회사로서 광고, 음악, MD 이렇게 세 개 사업부를 중심으로 해갖고 컨텐츠 관련된 세 개의 중심의 이제 문화 컨텐츠 허브 역할을 하는 회사인데, 소속해 있는 그 사업부가 광고 사업 유닛이라는 그 광고 팀이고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광고 팀 내에 크게 네 가지 역할을 하는 팀이 있어요. 가수 광고팀, 연기자 광고팀, PPL 협찬팀, 그리고 화보팀, 이렇게 네 가지 팀이 있어요. 그 중에 저는 가수하고 연기자의 모든 콘서트와 프로그램, 유튜브, 메타버스 이런 신사업에 관련된 제반 PPL 협찬을 담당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광고사업 3셀에 오기 전에 이제 연기자 광고팀에 있었는데, 당시에는 그 장기용 씨, 그리고 유인나 씨 이런 분들을 좀 담당을 했었어요.
업무를 하시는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일화가 있나요?
장기용 씨 광고를 담당하고 이제 광고 촬영을 그 미국 뉴욕에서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때 같이 가서 촬영 이후에 추가적인 휴가까지 별도로 제가 신청해갖고 좀 추억을 쌓고 왔다는 부분이 좀 기억에 많이 남고요. PPL이라는 게 프로그램 내에서 들어가서 한없이 조금 기다려야 되는 일이기도 해요. 촬영 현장이라는 게 수시로 바뀌고 유동적이어갖고, 제가 이성경 씨 낭만닥터 김사부 2라는 SBS 드라마 내에 화장품 PPL이 들어간 적이 있는데, 차 안에서 24시간 정도를 언제 들어갈지 몰라서 이렇게 계속 스탠바이 하고 있었던 그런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태양 씨가 군 전역 이후에 그 이태리 밀라노로 좀 패션쇼에 참석하고 화보를 찍는 스케줄이 있었는데, 진행되는 제반 프로세스에 대해서 제가 많이 배움이 있었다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신문방송학과를 나오셨고 또 북한학과도 복수 전공을 하셨는데 이렇게 엔터 쪽으로 진로를 틀게 되신 계기가 무엇인가요?
언론고시를 군대 ROTC를 하면서 준비를 하다가
네.
좀 더 이렇게 콘서트나 뭐 작품이나 이런 문화 컨텐츠에 대한 제 개인적인 울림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과업으로 진짜 제가 하고 싶다는 그런 좀 욕심이 있었고, 절대 제가 뭐 그런 정훈 공보장교를 하면서 뭐 기자에 대해서 기자 생활이나 이런 데 대해서 뭐 실망을 했다거나 뭐 그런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부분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안 맞아서라기보다는 더 적성에 맞아서 <laughs> 진로를 정하게 되신.
네, 네. 너무 지금 생각해도 만약에 이런 문화 콘텐츠적인 이런 울림과 떨림과 이런 게 만약에 그때 그 시절에 없었다면 아마 좀 기자 생활도 재밌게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부에서는 어기용 동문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2부에서는 어기용 선배님께서 동국대학교 후배님들을 위해 조언을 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귀를 쫑긋 열고 들어주세요. 1부에서 말했듯이 재학 중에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셨잖아요. 그럼 학우분들께서 즐거운 대학 생활이나 또 스펙 등을 쌓기 위해서 꼭 해봐야 하는 활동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좀 귀를 쫑긋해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말 그대로 대학생이 되면 하고 싶었던 그런 자기만의 어떤 로망이라든가 버킷리스트들을 꼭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네.
<laughs>
두 번째로는 다양한 친구들 혹은 마음 맞는 친구와의 그런 교감이 너무 중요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생활 하루하루를 일기라고 하면 너무 거창한데 좀 정리를 해 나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취업을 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가 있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라는 거를 혼자 마음속으로 계속 쌓아 올라가는 그 과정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엔터사에 취직하기를 꿈꾸는 학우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엔터사 쪽에 취직하기 위해서 꼭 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내가 공부하고 있는 이 학과 혹은 학과 외에도 내가 교양으로 듣는 거든 지금 본분으로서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전문가가 일단 돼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쪽은 아무래도 가수와 연기자들이 기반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가수들의 콘서트라든가 가수들의 음악이라든가 연기자분들의 어떤 연극이라든가 뮤지컬이라든가 드라마, 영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작품들에 대해서 많이 보고 거기에 대해서 감명을 느끼고 즐길 수 있고 내 스스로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야지, 한마디로 관심이 있어야지 이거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마케팅 쪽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마케팅 업무를 잘 해내시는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어떤 정리에 대해서 잘 하고 있는 게 어떤 저가 지금 이거를 잘한다기보다는 좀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일 뭘 해야 되고 오늘 이 순간엔 뭘 챙겨야 되는지를 계속 수시로 생각하고 인지하고 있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좀 정리와 정돈을 좀 습관화돼 갖고 좀 하는 게 제가 이런 마케팅이나 광고 사업 유닛에서의 과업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네.
계속 고민하는 것 같아요. 고민이라고 하면 스트레스 받는 그런 고민이 아니라 어떤 생산적으로 뭔가를 고민하고 더 많이 생각해 본 사람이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더 즐겁게 내 의견을 더 많이 내고 그거의 방향성을 잡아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어느덧 마지막 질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학우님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영어 토익 점수라든가 혹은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어느 회사의 좋은 대기업의 인턴이라든가 공모전, 또 좀 여러 가지 뭐 어학연수, 뭐 해외 활동, 그거 역시도 너무 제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저도 생각이 들지만, 다 제가 고민하고 제 것화하지 못했으면 어떤 직장 생활을 하든 혹은 프리랜서를 하든 결국은 그게 다 허수의 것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정말 이렇게 성인이 돼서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재밌게 좀 내 것화 해갖고 나만의 색깔로 채우다 보면은 그게 궁극적으로는 말씀 주신 대로 자신감이 되는 것 같고, 동국대학교 학생들은 좀 많이 자부심과 그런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갖고, 엔터 업계에서도 많은 분들이 뭐 이런 임원진이나 이런 실무진으로서 되게 열심히 재밌게 자기 업무를 하고 계신 분들, 빛나는 분들 중에 저희 동문 동국대학교 학부 졸업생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포부와 자신감 있게 하고자 하는 거를 두려움 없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YG PLUS 광고사업 유닛에서 근무하고 계신 어기용 동문님을 만나봤는데요. 바쁘신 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쉽지만 오늘 동국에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인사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